염증을 싹 없어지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염증이 질병의 원인입니다. 염증이 뭘까요? 보통 인체 조직이 손상을 입을 때 체내에 일어나는 방어적 반응이라고 보시면 돼요. 외상, 화상, 세균 침입 등의 일부의 어떤 충혈, 부종, 발열, 통증 이런 것들이 수반돼요. 그래서 염증이 있으면 열이 생겨요. 왜 생길까요? 그 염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생기는데, 아무튼 염증 반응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혹시 염증 반응, 우리 몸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백혈구가 싸우고 그 백혈구의 시체가 생기고 그것을 처리하는 과정이 있어요. 근데 이 상처가 나고 다치거나 세균에 의해서 여러 가지 곳곳에 관절에 생기면 관절염, 위에 생기면 위염, 그럼 열감이 있고 통증이 온다고요. 자가 면역성 질환들은 흔히 거의 대부분 열감을 가지고 있어요. 아토피나 루푸스나 그 다음에 쇼그렌이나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이런 것들은 모두 다 열감을 가지고 있다고요. 근데 그 열감이 정상적인 열감이 아니에요. 그 열감은 비정상적인 열감이에요. 그리고 백혈구가 늘어나 있어요. 많아져 있어요. 감기가 걸렸을 때 사람의 몸은 혈액 속에 백혈구가 증가해요. 왜 증가하냐면 세균이 많아졌으니까 비례적으로 얘네가 많아져야 돼. 그런데 백혈구가 많아진 게 문제가 아니고 원래는 백혈구를 많아지게 만든 원인에 세균이 많은 게 문제예요. 근데 보통 병원에 가면 스테로이드, 항히스타민, 백혈구를 막 없애고 막 이렇게 죽이고 이런 것들을 한다고. 이거 좋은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요. 백혈구가 문제가 아니고요. 몸이 문제였던 거예요. 근데 보통 자가 면역성 질환 환자에게 보통 병원에서 처방은 백혈구를 저하시키는 거죠. 위산이 많은 사람들에게 병원의 처방은 위산을 없애는 거예요. 없애는 거. 근데 사실 우리 위산이 부족하거든. 적은 양의 위산이라도 그게 잘못 작용해서 속이 쓰린 거지 위산이 많아서 쓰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원리들을 잘못하면 결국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지나서는 몸이 망가져 버려요. 그러니까 백혈구가 많아서 몸에 문제가 생겼다? 그냥 보통 이거예요. 자가 면역성 질환은 백혈구가 미쳐서 자기 몸을 공격한다. 절대 아니고요. 백혈구 반응도가 높아진 것뿐이지. 그럼 백혈구를 줄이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은 백혈구를 죽이는 게 아니에요. 뭐를 하는 걸까요? 염증 반응을 없애는 거예요. 네. 몸속에 노폐물을 처리를 해주면 얘네들이 일어나서 그렇게 활동할 필요가 없다고요. 감기가 끝나면 백혈구가 같이 적어져요. 감기 걸렸을 때 백혈구를 죽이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감기 걸렸을 때 염증을 없애는 게 중요한 거지. 아니면 염증의 원인이 되는 세균을 안 만들고 안 꼬이게 만드는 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염증의 원인들을 제가 아주 심플하게 말씀드리면 그냥 술, 담배, 과식, 스트레스, 밥 먹고 자는 거 등등 이런 잘못된 식습관들이 염증을 만들어요. 특히 피곤한데 쉬어야 되는데 피곤한데 음식을 많이 먹는다. 피곤한데 술을 먹어서 피로를 푼다. 이런 염증 엄청 생겨합니다. 그리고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해야 되는데 활동하지 않잖아요. 염증이 많이 생겨요. 염증이 많아지면 그날부터 몸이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염증 해결하지 않잖아요. 궤양이 되고 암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염증은 일반적으로 대사 질환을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 몸에 염증, 백혈구 시체 염증이 생기면 그것을 처리하지 않잖아요. 비타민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미네랄이 부족하면 염증 처리 속도가 늦어져요. 그러면 이제 대사 질환이 생기면서 비만, 고혈압, 당뇨가 먼저 일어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큰 병이 생기죠. 점점 질병의 형태를 바꿔요. 때로는 피부 질환이 일어나기도 해요. 난 피부병이 없는데도 피부가 가렵다. 피부병이 없는데도 피부에 트러블이 생긴다. 알러지가 생긴다. 이게 바로 염증의 반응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나서 혈액과 림프 순환에도 방해를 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시간이 좀 더 지나면 그때부터 통증이 생기기 시작해요. 염증으로 인한 통증이 생겨. 그 정도가 되면 이미 심각한 수준에까지 간 거예요. 몸이 느낄 때는 염증 때문에 죽는 사람 많거든요. 근데 염증이 있을 때 가장 필수적인 것이 뭐냐면 순환이 잘 돼야 돼요. 혈액이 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염증이 해결이 안 됩니다. 절대로. 순환이 잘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바로 할 수 있는 게 족욕이 있어요. 족욕. 염증이 많을 때 여러분 족욕을 해주시면 정말 좋고요. 염증이 많을 때 이뇨가 잘 되는 식품을 먹어주는 게 좋아요. 뭐가 있을까요? 수박이 있고, 어, 호박이 있고 이뇨가 잘 되는 것들 많이 먹어주면 좋습니다. 호박 이런 거 말고 뭐가 있어요? 물! <laughs> 맞아요. 물. 네, 최고예요. 물은 우리 몸의 최고의 이뇨제예요. 그냥 물 많이 마시면 돼요. 염증이 있을 때 여러분들 하루에 내가 염증이 있다? 물은 우리 다 있어요. 근데 염증이 심각해서 염증이 밖으로 나오고 감기 걸리고 몸이 아프고 통증이 있고 이런 분들 있죠. 그런 분들 하루에 이에서 삼 리터 막 드세요. 미지근한 물을 계속 드세요. 소변이 그냥 하얗게 나올 정도로. 그럼 염증이 굉장히 빠르게 사라집니다. 나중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감기 걸릴 것 같을 때 여러분 이 느낌 있어요, 없어요? 감기 많이 걸려본 분들은 감기 걸리기 직전의 느낌을 알아요. 음, 아 하거나 막 몸이 으슬으슬하거나 뭔가 느낌이 있어. 그러면 그때 그냥 물 엄청 드세요. 밥 대신 물을 드세요. 밥 대신. 네, 금식이죠 이제. 네, 밥 대신에 물을 그냥 많이 드세요. 하루에 삼 리터, 사 리터. 그러면 이틀 정도 먹잖아요. 감기 한 달 가에 독감도 싹 사라져 버려요.
근데 그냥 그때 아, 괜찮겠지 하고 막 고기도 먹고 저녁도 먹고 하다 보면 하루 이틀 만에 해결될 거를 한 달까지 간다고, 한 달까지. 이건 여러분 충분히 경험으로 이제 배우셔야 돼요. 이론으로만 배우는 게 아니고 내가 어, 어느 순간 방태환 원장이 강의한 걸 듣고 나서 감기 시초에 나는 약을 안 먹고 그리고 음식 안 먹고 하루 이틀 동안 물을 정말 실컷 마셨다 했더니 감기가 없어. 아, 오지도 않았네. 이런 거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건 여러분 경험하실 거예요. 해서 하셔야 돼요. 이런 경험들이 쌓여져야 건강에 대해서 내가 나를 충분히 거기에 대한 확신이 생길 수 있다고요. 그런 경험 없이 야, 물 마시면 좋대 이런 거 힘이 없어요. 마셔보고 감기 안 걸리는 경험 하셔야 돼요. 그러면 절대 손해가 아니에요. 한 끼 두 끼만 안 먹고 한 달에 뭐 잘 먹을 수 있어요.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아니면 그냥 계속 콜록콜록하고 감기 걸려서 뭐 전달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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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집안 식구들 다치면 한 삼 개월 그냥 감기할 수도 있어요. 물론 염증이 많을 때는 그냥 물만 많이 마셔도 되는데 이제 앞으로 좀 더 양을 늘릴 때는 염분 섭취가 좀 더 있어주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물만 많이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그 물이 세포 흡수가 안 돼. 그때는 물을 잡아주는 삼투압 작용인 나트륨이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어, 물을 충분히 마시면 인체가 청소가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와 반대로 물이 부족해요. 염증은 굉장히 많이 빠르게 확산이 됩니다. 아시겠죠? 물이 부족하면 안 돼. 물이 남아 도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는 소금과 물은 남아도 괜찮아요. 소금과 물이 부족한 것보다는 많이 남는 게 훨씬 나아요. 그러나 이제 신장이 너무 안 좋거나 몸이 너무 붓거나 하는 분들은 처음에는 그냥 조절하면서 늘려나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염증을 정말 빨리 없애고 싶다. 디톡스 좋지만 프로폴리스를 정말 많이 마셔주는 거예요. 프로폴리스. 우리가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물만 계속 마시면 이거 정말 물만 마셔도 괜찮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 있는데 이 프로폴리스의 플라보노이드 이런 성분들이나 그 다음에 퀘신 이런 성분들이 몸속에 들어오면 염증을 그냥 싹 내보냅니다. 정말 좋아요. 그리고 소금을 드시는 것도 좋고요. 숟가루도 굉장히 좋습니다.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